안녕하세요. 분석의달인 분다령입니다. 지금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한정 수량 치킨 무료 증정 이벤트 진행 중이니 서둘러 카톡으로 문의 주셔서 받아가세요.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그럼 이천이십사년 사월 십이일 엔비에이 분석 보스턴과 뉴욕 닉스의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스턴은 밀워키 원정에서 패했다. 뉴욕은 시카고 원정을 승리했다. 보스턴은 밀워키 원정에서 사십팔 분 동안 자유투를 하나도 시도하지 못하고 패했다. 빅 맨 자원들이 빠진 경기였지만 테이텀과 브라운 등이 정상적으로 나선 경기였기에 아쉬운 결과였다. 때문에 연패를 피하기 위해 이번 홈경기에서는 전력을 다해 나설 수 있다. 시즌 막판 연패를 당하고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 임한다면 분위기 저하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뉴욕은 시카고 원정에서 엄청난 화력을 보여주며 승리했다. 시도한 삼 점 삼육개 중 열일곱 개를 성공하며 사십팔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여줬고 브런슨이 다시 한번 사십 점 이상을 몰아쳤다. 무엇보다 복귀한 아누노비가 수비에서 상대 에이스를 막아내면서도 브런슨의 뒤를 잘 지원 중이기에 삼 번 시드 이상을 노리고 있다. 금일 경기 조합 픽은 지금 바로 카톡으로 말씀 주시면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환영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유타 재즈와 휴스턴의 경기입니다. 유타는 덴버에 패했다. 휴스턴은 올랜도에 승리했다. 유타는 덴버에 패하며 일 패를 더 당했다. 주전 빅 맨으로 나선 유트세븐이 요키치 상대로 투쟁심을 보이며 이십 점을 기록했고 사마니치의 득점도 있었지만 거기까지였다. 팀의 핵심 자원들이 대다수 시즌아웃을 확정했기에 멤피스와 비슷한 현재의 전력이다. 센사바와 베이즐리 등 로테이션 끝자락의 선수들이 출전 시간을 가져가야 한다. 휴스턴은 올랜도를 잡고 연패를 벗어났다. 이미 플레이인 토너먼트 진출에 실패한 상황이지만 그래도 선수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린이 올랜도 전에서 부진하긴 했지만 밴블릿이 삼 점 오십육 개 포함 삼십칠 득점을 몰아쳤고 자바리 스미스의 전방위적인 활약도 있었다. 이번 시즌은 오 할 목표를 이루기 위해 유종의 미를 거두려 할 것이고 굳이 벤치 위주로 경기에 나서지 않을 것이다. 금일 경기 조합 픽은 지금 바로 카톡으로 말씀 주시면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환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외에 모든 경기 고급 분석 문의 주셔서 확인하세요. 분다령만의 차원이 다른 고급 픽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